홍련은 연꽃과의 여러 해살이 수초로 아시아 남부와 오스트레일리아 북부가 원산지이다. 진흙 속에서 자라면서도 청결하고 고귀한 식물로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친근감을 주어 온 식물이다. 진흙벌이 있는 연못에서 자라고 논밭에서 재배하기도 한다. 뿌리줄기는 굵고 옆으로 뻗어가며 마디가 많고 가을에는 특히 끝부분이 굵어진다. 잎은 뿌리줄기에서 나와서 높이 일에서 이 미터로 자란 잎자루 끝에 달리고 둥글다. 또한 지름 사십 센티미터 내외로서 물에 젖지 않으며 잎맥이 방사상으로 퍼지고 가장자리가 밋밋하다. 잎자루는 겉에 가시가 있고 안에 있는 구멍은 땅속 줄기의 구멍과 통한다. 꽃은 칠에서 팔월에 피고 홍색 또는 백색이며 꽃줄기 끝에 한 개씩 달리고 지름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이며 꽃줄기에 가시가 있다. 꽃잎은 달걀을 거꾸로 세운 모양이며 수술은 여러 개이다. 꽃받침은 크고 편평하며 지름 십 센티미터 정도이고 열매는 견과이다. 종자의 수명은 길고 무덤 속 이천 년 묵은 종자가 발아한 예가 있다. 품종은 일반적으로 꽃 크기에 따라 대륜, 중륜, 소륜으로 나눈다. 잎은 차로 개발되기도 하고 약용으로 수렴제, 지혈제로 사용하거나 민간에서 오줌 싸개 치료에 이용한다. 땅속 줄기는 연근이라고 하며 비타민과 미네랄의 함량이 비교적 높아 생채나 그 밖의 요리에 많이 이용한다.